18일 한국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전날 17일에 캘거리의 약국에서 신속 항원 검사를 받았었다. 그런데 에어캐나다의 오버부킹으로 18일 비행기를 못타고 19일에 탈 예정이었으므로 또다시 신속 항원 검사를 해야 했다. 만약 내가 밴쿠버 공항에서 노숙을 했다면 검사를 받을 필요가 없었지만 난 공항을 빠져나왔고 그래 출발 시간은 18일이 아니고 19일이 되었으므로 한국에서 요구하는 출발 24시간 이내의 검사가 다시 필요하게 된 것이다. 밴쿠버 공항의 끝에 페어몬트 호텔 쪽에 코로나 검사를 하는 곳이 있다. 비행기를 못 타게 되자 곧바로 이곳에 가서 신속 항원 검사를 했다. 72불 78센트를 내고 30분 만에 결과가 나와 이메일로 보내준다. 만약 직접 가게 되면 프린트까지 해주기도. 난 빨리 짐을 찾고 호텔로 들어가야 했기에 이메일로 통보받고 호텔 프론트에 가서 프린트했다. 이메일 주소 확실하게 하기. 모든 것들이 메일로 온다. 지불 영수증도 결과도. 만약 영수증 메일이 금방 안 오면 메일이 틀린 것이니 다시 가서 정정해야 할 것이다. 호텔로 가기 위해 짐을 찾는데 너무 오랜 시간이 걸렸다. 이미 체크인 한 짐을 다시 찾는 일은 그 당시 갑작스러운 여행객 증가로 수화물 대란이 일어나고 있었고 수화물 더미가 공항 여기저기에 쌓여 있는 것이 보였다. 이쪽으로 가보면 저쪽으로 가라고 하고 그 와중에 이런 한 분의 가방이 박살이 나 있었다. 밴쿠버 공항 한쪽에 이런 사람들을 위해 가방들이 있는 곳이 있는데 돈으로 환불은 안 해주고 그중 가방을 택하라고 했다.
문제는 다시 입국 심사대를 거치는 일이었다. 거기서 일하는 이들에게 이것을 설명해야 하는데 영어를 못하는 몇몇 분들은 거기서 한참 시간을 보내야만 했다. 그때는 키오스크 다시 하고 거부된 티켓을 보여주면 간단하게 통과. 간신히 짐을 찾아 밴쿠버 공항 앞의 호텔 셔틀버스를 타고 공항에서 한 10여 분 거리에 있는 쉐라톤 호텔로 갔다. 참, 그날 오버부킹으로 우리가 받은 보상은 다음과 같다. 호텔에 가자마자 프론트에 가서 메일로 받은 코로나 검사 출력하고 내일 아침 3시에 모닝콜하고 직원에게 내일 샌프란시스코에서 1시간 만에 한국행으로 트랜스퍼 한다고 하니 힘들 것 같다고 하면서 최대한 빨리 움직이라는 조언을 듣고 방으로 들어왔으나 걱정이 되어 샌프란시스코 공항 지도 다운받아 몇 번을 시뮬레이션을 했다. 조금 위안이 되는 것은 그 1시간 동안 트랜스퍼 했다는 사람들의 후기였다. 밤새 한잠도 못 잤다. 한국의 남편과 딸은 정말 내가 국제미아가 되는 것 아닌가 걱정 어린 말을 쏘아냈지만 그날 내게는 아무런 위안도 되지 않았다. 오직 걱정은 샌프란시스코의 트랜스퍼였다. 실은 그 와중에도 샌프란시스코 면세점 후기를 들여다본 것은 아직 정신을 차리지 못한 것은 아닐는지. 그리고 그 다음날 모닝콜이 오기 전에 난 이미 준비를 마친 상태로 3시 반에 호텔 로비에 가서 셔틀버스를 기다렸다. 아무도 없었고 셔틀버스에도 나 혼자였다. 팁을 주니 운전사는 공항에 도착한 다음 카트를 가져와 짐까지 실어주었다. 갖은 고생은 했지만 그래도 오늘 밴쿠버를 떠나 한국에 간다는 안심과 내가 과연 샌프란시스코에서 1시간 만에 한국행 비행기를 탈 수 있을까 걱정으로 또 밴쿠버 공항에 들어섰다. 그 많은 짐을 가지고. 유나이트 항공은 공항 끝 페어몬트 호텔 쪽 구석에 있었는데 이 항공사만 빼고 다른 곳은 이미 복작복작했다. 물어보니 유나이트는 5시에 스태틀이 나온다고 한다. 거기서 또 나는 1시간 반을 기다렸다. 이제는 기다림은 내 일부가 된 듯.
그러나 샌프란시스코 공항에서 최대한 빨리 한국행 비행기를 트랜스퍼하기 위해 편한 운동화까지 갈아 신고 거기다 어젯밤 잠도 안 자고 시뮬레이션까지 한 나는 그 유나이트 항공을 타지 못했다. 그들의 어처구니 없는 무지로, 그리고 돌아오는 한국행 비즈니스석 예약을 아주 단발의 차로 놓쳐버린 남편의 무사 안일주의로 거의 폭발할 정도로 난 이성을 잃어가고 있었다. 왜 헐크가 인간에서 괴물로 변해갈 수밖에 없는지 100번 이해하기도 하면서 이틀째 밴쿠버 공항을 헤매게 되었다. 이제 진짜 터미널의 톰 행크스가 되어버린 것이다.